네, 바깥으로.
아예 짧게 갔네요. 네.
자, 득점.
지금 저렇게 시도한 이유는 지금 다니엘 산체스 선수의 심리를 아주 잘 보여주는 겁니다.
네.
정교한 컨트롤로 어떤 포지션 플레이를 한 게 아니라 일단은 득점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득점 확률이 높은 쪽으로 지금 선택을 한 거죠. 얇게 가야 됩니다. 그래야 첫 번째 키스를 빼죠.
네, 비껴치로 대회전 코너.
그렇죠. 네.
자, 득점. 늦긴 했습니다만 이제 엔진 시동 예열이 끝났어요.
지금 다니엘 산체스 선수에게 기회가 없는 게 아닙니다. 지금 김행직 선수에게와는 5개 차이고 최완영 선수와는 9개 차이기 때문에 한 번의 하이 런으로도 뒤집을 수가 있죠.
네.
오호, 이게 웬일입니까?
자, 강한 회전인데, 네.
<laughs> 네.
오, 산체스 선수도 스트로크를 하고 나서 약간 멋져가는 표정이었는데요.
네. 약간 좀 창피한 상황이죠.
네.
네. 저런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본인의 큐를 늦게 빼는 바람에 튀어나오는 빨간색 공을 피하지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2점. 자, 왼쪽 코너.
짧게 보였는데 득점 되네요.
자, 득점으로 갑니다.
그렇죠. 최완영 선수 지금 22분이면은 상대 선수들이 충분히 쫓아올 수 있는 그 정도 개수 차이입니다.
네.
네, 여기서 더 도망가야죠.
옆으로.
좋아요.
자, 뭐 최완영 선수 전혀 밀리지 않는 플레이 보여주네요.
네, 최완영 선수의 장점이 바로 저렇게 부드럽고 길게 하는 스트로크가 아주 안정되어 있습니다.
네.
저 스트로크가 저런 두께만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공이 흘러가서 원하는 각을 만들어내는데 아주 용이합니다.
큐 자체도 굉장히 길게 잡고 있죠.
네, 일단은 키가 크다 보니까
네.
자, 브릿지도 좀 먼 편이죠.
옆으로. 자, 득점 갑니다. 네, 옆으로 돌리기. 자, 94점. 네, 비껴치기. 자, 4연속 득점.
최완영 선수는 자신감을 얻었어요.
네, 하나 더 들어가면 이제 100점대 올라갑니다.
네. 아마 1대1로 다니엘 산체스 선수와 붙었다면은 좀 밀릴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김행직 선수한테도 마찬가지고요.
네,
지금 여러 명이 하다 보니까 어떤 흐름 자체가 최완영 선수한테 유리한 부분도 있고.
그렇고요. 자, 들어갑니다.
네.
5연속 득점 100점.
드디어 100점입니다.
최완영 선수 100점.
100점이 만점은 아닙니다.
네. <laughs> 그래도 100점의 어감이 좋죠.
그렇죠.
5개 연속 뽑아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최완영 선수가 좋은 흐름 속에서 본인의 찬스를 잘 살렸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 타임아웃을 두 번째 썼나요?
그렇죠.
네. 자, 옆으로 돌리기를 네, 해야죠. 키스를 빼는 두께에서 컨트롤이 좀 필요합니다.
출발.
네.
자, 올라갑니다.
자, 공이 어떻게 가줄까요?
자, 빗나갔어요. 자, 그래도 5개를 뽑아내는 최완영 선수.
네.